이순철 해설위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네요.
네, 아직 뭐
겨울에 우리 12월 달에 했던가요?
그때가 시즌 이제 막 외국인 선수들 오기 전이었으니까요. 예, 조금 됐죠.
네.
됐고 가을 야구를 가기 전에 한번 모실까 했는데 <laughs> 예, 지금 아직 반환점도 돌기 전이지만 너무 좀 지금 핫한 분이시다. 자, 좀 한번 이야기도 듣고 싶다. 그리고
아니, 핫할 게 없는데 뭘 핫하다.
아니 그 성지 영상으로 뒤늦게 자, 그 예전에 이제 예, 삼성을 3강 후보로 이렇게 꼽으실 때 그 영상 때문에 많은 분들이 댓글에 이제 복권 좀 당첨되게 해달라 이런 이야기도 좀 하고, 자, 시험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런 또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좀 많이 좀 즐겁게 좀 보시고 하셨는데 최근에 유튜브를
뭐로 핫하죠? 네. 예. 그냥 요즘 유튜브가 대세라며요.
네, 대세죠.
근데 야구 이야기를 팬들하고 좀 해보고 싶었어요. 또 팬분들이 궁금해한, 그러니까 프로야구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에 대해서 조금 유튜브로 소통을 해보자 라는 그런 취지에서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근데 야구가 불행하게도 6개월뿐이 하지 않아서, 예, 그런 소통이 1년 내내 되지 못하는 부분이 좀 아쉽네요.
아니 비시즌에도 찍으시면 됩니다.
<laughs>
저희 사실 이제 비시즌 때 조회수가 더 나온다는, 예, 더 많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순페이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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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순페 채널이던데요.
그래서 아마 저 순페이라는 이 name이, 그러니까 어떤 별명을 지어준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처음에 출발할 때는 약간 좋은 이미지로 출발한 게 아니었어요.
예. 네.
이게 뭐 페이라는 게 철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철 맞습니다. 예, 철 기호죠.
근데 그냥 그렇게 좋은 이미지로 생각을 해서 그냥 사용을 하자 뭐 이런.
예, FE. 네. 그때 이제 LG 감독님,
네, 성적이 나쁘니까, 예, 조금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예, 만들어진 건데.
네. 패. 지다 할 때 그 패도 있고 약간 민폐, 뭐 <laughs> 패착, 뭐 좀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상당히 좀 어떤 뭐 별명,
<laughs> 예. 아니, 저 혼자서 그냥 그렇게 나쁜 쪽으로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다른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들 별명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삼성페이.
아들은 뭐 호적만 올라가 있지 전혀 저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
아, 또?
<laughs> 전혀. 저 지금 이성곤 선수하고 딱 한 번 통화했는데요.
예. 예.
예, 뭐 야구 뭐 홈런도 치고 뭐 잘한다고 그래서, 그런데 왜 통화를 했냐?
예, 예.
통화를 못 하다가 어느 날 TV를 잠깐 보니까 지가 친 타구에 얼굴을 맞았더라고요.
네. 네. 예, 있죠.
그래서 너 참 희한한 선수다.
그렇죠.
보통 파울이 나면 허리 밑으로 맞지 얼굴 이쪽으로는 안 간다. <laughs> 그런데 너는 어떻게 얼굴을 맞냐. <laughs> 그랬더니 오빠 저 박종훈 선수 너무 헷갈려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laughs>
그거 정말 드물거든요. 야구 선수가 이게 스윙을 해서 파울이 된 게 얼굴에 맞는 거죠.
네.
그냥 와서 투구가 맞는 건 경우는 있는데, 근데 얼굴을 맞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좀 여러 가지 네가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구나. 웃음을 선사하고 있구나 하고. 그래서 통화한 적이 있거든요.
또 이제 인터뷰 때 그때 뭐 어머님 이야기도 하고 할머님 이야기도 하고 외삼촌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뭐 아버지 이야기는 또 너무 당연하니까 안 하지 않았을까 생각도 좀 들었는데, 그죠?
네. 그러니까요.
약간 좀 의도적으로 뺐다.
아니죠. 의도적으로 뺐겠죠. 아버지를.
왜?
예.
아버지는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여기지 않고 호적에 올라와 있는 아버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의도적으로 뺀 거 아니에요.
아니, 그 너무 이렇게 아들을 너무 엄하게 이렇게 좀 했을, 그건 아니에요.
<laughs> 아, 그건 정말 어려워요. 정말 절대 정말 엄하게 한 적이 없어요. 아, 진짜로.
엄하진 않았다.
아, 오히려요, 저한테 훨씬 더 말 많이 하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전화 통화를 자주 안 하고, 뭐, 자식이 밖에 나가서 나이가 30이 다 돼가는데요.
네. 네.
또 같은 동종에 있고 또 가르치는 코치들이 있으니까 지가 궁금한 점 있으면 요즘에 SNS를 얼마든지 소통할 수 있잖아요.
네.
질문 던지면 얼마든지 야구인 선배로서 질문을 답을 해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 엄하게 하는 것은 오히려 훨씬 더 말 많이 합니다.
네.
나보다 더 해설 잘하겠던데요. 그래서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무슨 완전히 그냥
굉장히 말을 잘해요. 그래서 와, 아버지도 역시
야구를 잘해야지 무슨 해설을 잘해가지고 <laughs> 인터뷰를 잘하면 뭐 하냐고요.
좀 조금 지금 이제 보실 때도 약간 좀 지금 조금 주춤하기도 하는데 한 번씩 안타도 치고 뭐 안타도 치고 좀 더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죠. 아직 멀었고, 예. 그 수비가 조금 더 완벽하게 돼서 감독, 그 지도자들이, 감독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이 믿을 수 있는, 수비가 우선 믿을 수 있는 선수가 돼야 제가 가지고 있는 공격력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지금 정도 해가지고는 반짝했지 그것이 꾸준히 얼마나 길게 가느냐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고요. 예, 또 꾸준히 가려면 수비에 초점을 맞춰서 거기에 좀 더 인정을 받아야 되고, 그래야 공격이 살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프로야구 들어와 있는 선수들, 타격을 하는 선수들은 웬만한 선수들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타격이. 근데 얼마나 경기를 많이 나갈 수 있느냐, 이게 문제이기 때문에.
네. 수비가 돼야지 또 믿음도 없고 경기도 나갈 수 있고.
그렇죠. 예, 기회가 많아지는 거죠. 예, 예, 예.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제 아들 이제 2군을 좀 오래 있고 7시즌 만에 이제 또 좀 1군에서 좀 이름도 날리고 했는데, 그러니까 두산에 있을 때 또 삼성에 있을 때에 코치 분들한테 아들의 이제 코칭이라든지 이런 거에 관련해서 뭐 조언하시거나 이렇게 아니면 주문을 하시거나 주문을 좀 우리 좀 아들 좀 잘 좀 음악에 좀 가르쳐라 뭐 좀 해달라 뭐 이렇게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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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언은 해본 적은 없어요. 아니, 그럼 갑질하는 거죠. <laughs> 그런 야구 선배 갑질하는 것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런 또 형평성도 안 맞잖아요.
네.
아무리 제가 야구인 선배인데 제 아들이라고 해서 코치들에게 그런 식으로 하면 동등한 대우를 하지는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건 대단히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본 적이 없고 그냥 이성권이의 그 근황에 대해서 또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 후배들이, 코치 후배들이 얘기를 하면 제가 알아듣잖아요.
물어보고.
알아들으면 이제 이성권 선수한테 다시 물어봐서 그러면 이제 그 일치된 답을 찾는 거죠. 왜 야구를 했으니까.
네.
그 정도지, 뭐 코치들에게 뭐 우리 아들 야 왜 경기 안 내줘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쌍시옷 써가면서 해본 적은 없어요.
아, 큰일 나죠.
<laughs>
학부모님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분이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성권 선수,
그래서 저는 두려워해서요. 두려워해서 이성권이 야구할 때 담장 안으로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감독 코치를 두려워해서 다 담장 밖에서 봤어요.
혹시 좀 그럴 것 같아서 좀 약간 저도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laughs> 아, 그럼요. 야구인들 그 아버지들이 대부분 다 그럴 거라고 보는데요.
네.
저는 저 진짜 이성권이 학교 다닐 때
네.
담장 안으로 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LG 감독을 하면서도 그냥 담장 밖에서, 그때가 이제 중학생 때인데 그냥 이렇게 겉에서 보다가 또 겉에서 봐도 멀리서 봐도 보이죠.
네.
다 알잖아요. 아, 지금 플레이를 뭐 어떻게 하고 있고 동작이 어떻고 이런 거 다 알기 때문에 굳이 또 들어갈 필요가 없고 또 한 가지 안 들어갔던 이유는 들어가면 그 감독 코치들 또 그 지금도 학부모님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렇죠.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안 오시는데 가면 학부모님들이 자기 자식을 위해서 다 운동장에 와 계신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야구인 선배가 가면 아무래도 이성권에게 특혜를 준다는 뉘앙스도 줄 수가 있고 그래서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봄이 이제 우리가 오기도 전이었는데 그때 이제 삼성을 물론 이제 외국인 선수를 제외하고 3강으로 꼽으셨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채널이 난리가 났습니다. 야, 이건 무슨 뭐 아들 있다고 일부러 삼성을 3강 후보로까지 꼽는, 왜냐하면
외국인 선수들만 빼놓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삼성도 국내 선수만 놓고 보면 괜찮아요. 야수들도 다른 팀에서 안 떨어져요, 삼성이. 이제 SK가 조금 변수가 좀 많아요. 오히려 키움이 더 낫지 않는가.
키움, SK보다도 키움.
예, 3강을 뽑는다고 한다면 예, 국내 선수만 놓고 본다.
예, 국내 선수만 넣고.
두산, 삼성, 키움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야, 이건 뭐 삼성 팬들이 그냥 만세 부르시겠는데 그 당시에 거의 뭐 많은 분들이 삼성 꼴찌 후보로, 그럼 뭐 바로 저도 꼴찌 후보 중에 한 팀 이렇게 꼽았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근데 그것도 화제가 됐습니다.
예.
굉장히 화제가 됐고.
머리에 총 맞은 놈이죠. 그래서 갑자기 <laughs> 삼성을 <laughs> 그 겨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그리고 제가 야구계 펠레거든요. 제가 지목을 하면 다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그런데 <laughs>
그럼 이제 그때는 아, 이렇게 좀 지목을 하면 성적이 <laughs> 안 좋으면 어떨까나 이런 걱정도 좀 하셨겠는데.
근데 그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삼성이 제가 뭐 아들이 있어서 뭐 그렇게 삼성을 높이 평가했던 것은 아니고, 세상에 아들이 거기 있다고 그 팀을 높게 평가는 했을 자가 어디 있겠어요.
네. 네.
그랬던 게 아니고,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성의 기존의 야수들이 보통 이제 강팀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개개인의 실력이 모여져서 그게 팀 전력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게 보면 삼성은 기존에 있는 야수들이 국외 구단의 선수와 비교를 해서 전혀 떨어지지 않는 선수들이 집합해 있다, 모여 있다 라는 것이 전제 조건으로 깔려 있었던 거예요.
네.
거기에 이제 외국인 선수가 3명이 들어와서 플러스 알파가 되면 이 팀은 충분히 3위까지도 갈 수 있는 전력을 만들 수 있다. 감독은 별개로 치고 그냥 선수들만.
네. 감독은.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건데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이제 오승환 선수는 들어왔습니다만 그때 당시 징계가 몇 게임 있었어요.
네. 예, 30경기 나왔었죠.
30게임인가 40게임. 예.
예.
오승환 선수가 시작돼서 좀 들어올 수 있고 심창민 선수가 여름 되면 다시 합류할 수가 있고 투수는 최충연 선수가 빠져 있어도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다. 투수만 강해지면 기존의 야수들은 다른 팀에 비해서 안 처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거기까지 갈 수 있다고 본 것이었어요. 근데 제가 평가하는 것보다는 훨씬 전력이 두터워졌어요.
아.
왜 그러냐면 투수 쪽에서 원태인 선수가 작년하고 전혀 다릅니다.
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잘해주죠.
최채흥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거기에 이제 5선발을 하고 있는 백정현 선수도 자기 역할을 충분히 작년보다 훨씬 더 제구력이 안정돼 있어요. 거기에 이제 대체 선수가 되는 게 허윤동 선수와 김대우 선수가 이렇게 5선발이 조금 이렇게 힘이 떨어지고 하면 대체 선수로 들어가서도 자기 역할을 어느 정도는 해준단 말이에요.
네.
뭐 100% 만족하지는 않지만.
네.
그런데 오승환 선수까지 뒤에 딱 받치고 있으니 시너지 효과가 확 타올라서 지금 삼성이 계속 상승세에 있는 것 같아요. 어제 경기가 좀 아쉽게 돼서 그렇지만, 예.
그렇죠. 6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7대 6으로. 네.
그거는 허삼영 감독이 자기 입으로 자기가 경기를 치면 내가 잘못해서 진다고 해서 어제는 허삼영 감독이 후회를 좀 많이, 아쉬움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좀 뭐 허삼영 감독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뭐 허파고다 이런 이야기도 좀 많이.
그러니까 오랫동안 뭐 한 20 몇 년 동안을 그 전력분석팀에 있고 삼성에 있으면서 그 내부적인 어떤 구성원들을 잘 알지 않겠습니까? 선수들도 그렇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야구 감독이 야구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개입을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 하는데 프로야구는 그렇게 개입을 많이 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전력 분석을 잘해서 선수 파악을 잘해서 적재적소에 어떤 선수를 쓸 것인가 라는 것을 그 키포인트인데 지금 허삼영 감독이 감독을 맡고 난 이후에 선수층이 굉장히 두꺼워졌습니다. 선수층이 뭐 depth가 좋아졌다고 이야기를 하던데 그 이유가 이제 이 퓨처스에 있는 선수들을 데리고 와서 바로 경기를 내주면서 그 퓨처스에서의 그 감각을 그대로 와서 1군에서도 발휘해 달라면 그게 좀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그 조금 생각했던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실천해 가고 있다. 그래서 팀의 어떤 문화를 한 특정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고 여러 가지 여러 선수들을 쓰면서 선수층을 훨씬 두껍게 만들어놨다. 이런 지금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뭐 LG, 기아, 삼성 뭐 매 경기 순위가 바뀔 정도로 좀 중위권에서 박빙 싸움을 하는데 향후 이제 순위 다툼에서 삼성의 좀 장단점은 좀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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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딴 팀에 비해서.
<laughs> 글쎄요, 뭐 어차피 삼성이 지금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 때로는 삼성에 가지고 있는 개개인의 기술들이 이런 정도를 해결하지 못하네, 이런 못하면 안 되는데 라는 경기들이 여러 번 있거든요.
네. 네. 네.
하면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경기들을 어쩔 때 펼칠 때가 있다. 그런 점들만 조금 선수들이 집중해서 해결하고 풀어간다고 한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나은 성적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뭐 지금도 뭐 잘하고 있습니다만 여기가 지금 중위권이 끝이 아니고 더 치고 올라가려고 한다면 그런 점들을 좀 해소해야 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상당히 이제 상위권으로 도약할 만한 저력은 있다.
그렇죠. 예, 예.
예, 있다.
충분히 그런 전략을 갖추고 있죠.
자, 이제 SK 이야기를 조금 해보면요. 올 시즌 이제 뭐 사실 가장 충격적인 하락을 경험하고 있는 팀이 SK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뭐 한화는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꼴찌 후보로 꼽기도 했었고 했는데 작년에 또 9위였었고, 근데 SK는 중반까지도 1위 하다가 작년에 그죠?
예, 예.
막판에 조금 그렇게 됐지만 올해 이렇게까지 떨어질 줄 몰랐고, 이순철 위원님께서도 이제 아주 겨울에 외국인 선수 들어오기 전에는 상당히 강할 것이다.
예.
근데 개막을 앞두고 SK를 5강 후보에서 제외를 시키셨어요.
네.
그 당시에 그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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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꼽으시면서. 지금 이제 SK의 가장 큰 추락은 김광현, 뭐 산체스의 공백입니까? 방망이도 좀 뭐 시원찮은데.
그렇죠. 투수력에 감춰졌던 전력들이 투수가 빠져나가면서 허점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네.
SK에서 보면 그것은 우선 국내에서는 김광현 선수가 빠져나갔어요. 거기에 뭐 산체스 선수, 소사 선수라든지 또 그 투수력이 5선발이 완벽하게 문승원 선수를 박종훈 선수 완벽하게 돌아가면서 투수력을 앞장세워서 홈런을 뻥뻥 때리면서 간단하게 야구를 했던 팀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투수력이 무너진 상황에서 한 방의 경기를 하다가 짜임새 있는 야구를 못 만드는 SK가 투수까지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투수를 막지 못하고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경기를 이기는 못하는 그런 구조로 바뀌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SK가 김광현의 공백, 그러니까 외국인 투수는 좋은 선수들이 또 들어올 수 있지만 국내 선수가 빠져나가는 것은 김광현 선수가 빠져나가는 그 공백을 메워줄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공백을 메워줄 선수로 김태훈 선수를 처음에 했는데 전혀 메우지를 하지를 못했죠.
처음에. 그죠. 네.
그러니까 공격에, 그러니까 야수들의 공격력이나 수비 이런 짜임새가 좀 떨어지는 팀인데 투수력까지 붕괴돼 버리기 때문에 SK가 최하위로 또 하위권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좀 된 것 같아요. 네.
참 이게 뭐 장점을 딱 이루니까 단점만 딱 너무 부각이 되어버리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장점이 살아나지를 않는 거죠. 그러니까 투수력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제 한 방을 때렸던 그런 분위기도 만들어지지 않는 거죠.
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뭐 기동력이라든지 아기자기한 야구를 해서 해야 되는데 SK가 그동안 야구하는 것을 보면 그냥 쭉 뒤지고 있다가도 한 방 뻥 때려서 그걸 경기를 한 방에 뒤집는다든지 이런 야구를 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투수들이 뭐 3점 이내로 막아버리고 뭐 이렇게 야구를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뭐 한 2달 정도 극히 안정을 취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진단을 받았는데
그렇죠. 근데 글쎄요, 뭐 본인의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당분간은 조금 두 달이 아니라 조금 더 길게 쉬는 쪽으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네요.
더 이후에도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워낙 또 그 몸도 그렇게 이렇게 강한 체질이 아니어서 좀 오랫동안 쉬었으면 좋겠어요. 괜히 또 돌아와서 스트레스 받고. 저도 뭐 감독을 해봤습니다만 괜히 그 없던 병까지 생기고 막 이러니까 그게 이제 스트레스인데 저도 감독을 하면서 막 가슴에, 한쪽 가슴에 막 계속 아린 그런 증세도 생겼고 그래서 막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도 해보고 했는데 감독 간두니까 딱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laughs> 네, 그 다음날 바로 없어지더라고요.
바로 그냥 말끔.
네. 잘리고 그 다음날 바로 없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경기 바로 되기 전날이었나요? 그 며칠 전에 이렇게 방망이 집어던지는 그 요즘 그 사진이 되게 오랫동안 이렇게.
<laughs> 젊었을 때 객기죠. 그때 제가 40대 초반입니다. 예. 40대 초반에 뭐 젊었을 때 그런 객기 안 부려봤어요? 술 먹고 담배 피운 적 없어요?
뭐 저는 뭐 객기 같은 거는 안.
<laughs> 아, 이게 영상으로 안 남겨 있다고 지금 이렇게 그냥 해피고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감독님들은 스트레스를 좀 어떻게 이겨나가야 되나요? 그냥 이것이 나의 숙명이다. 그러고 계속 참으셔야 되나요?
아, 그러면 안 되죠. 등산도 해도 좋고 또 월요일에 저기 경기가 없으면 골프를 해도 좋고 자기 취미 생활을 하루라도 갖는 것이 좋죠. 예.
몇몇 지금 감독님들은 매일 술을 드시던데.
근데 술은 어떤 그 감독과의 숙명적인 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매일 드시더라고요.
예. 그 정말 어이없는 경기를 패했잖아요. 그러면 빨리 한 잔 먹고 그냥 잠을 청하는 게 낫지. 그거를 곱씹고 있으면 그 스트레스가 더 배가 되거든요. 예. 근데 술은 적당히 마시는 거 괜찮다고. 담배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자, 롯데자이언츠 성민규 단장의 프로세스 겨울 내내 좀 관심에 또 참 중심에 있었고 또 스토브리그 그 드라마 저 백승수 단장 참 이야기도 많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올해는 좀 시작해서 개막 5연승 하다가 페이스가 조금 다운이 되고 또 허문회 감독의 이 약간 지도력에 대한 의문을 표하는 팬들도 꽤 많습니다.
네. 네.
우리 위원님께서.
예, 예. 야구는 제가 볼 때는 야구는 박사가 없고 정답이 없습니다. 예. 성민구 단장이 이제 젊은 나이에요. 젊은 나이에 미국 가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들어와서 해설을 좀 하다가 지금 이제 단장을 하고 있는데, 성민구 단장이 겨울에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한 부분이 지금은 이제 현장으로 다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것 또한 성적이 나쁘면 현장에 있는 감독부터 선수들이 다 안아야 되는 그런 상태가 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 스토브리그를 좀 뜨겁게 달구는 것도 좋은데 현장의 부담을 덜 주기 위해서는 물밑에서 좀 조용히 움직이는 것도 부담을 좀 덜 주는 겁니다, 현장에. 근데 롯데가 출발에 굉장히 그 이슈를 몰고 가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기대도 많이 컸을 거예요, 롯데 팬분들이. 근데 그 기대만큼 지금 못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현장으로 다 지금 전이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분위기가, 그 책임이 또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끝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부담이 좀 많을 거예요.
이제 기대감이 많이 커져 버렸으니까.
예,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근데 스토브 리그에서의 그 일들이 고스란히 지금 현장으로 다 넘어와 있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그러면 해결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네.
현장에서 성적을 5위 안에 끌어올려야 됩니다. 네, 그렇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마 현장 부담이 굉장히 클 것이고, 그 두 번째는 이제 성민구 단장도 그 책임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같이 가는 것이죠. 근데 성민규 단장이라든지 롯데 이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부분은 완전 조금 정말 개혁, 혁신 이쪽으로 갔는데 이제 시즌이 딱 시작을 하니까 예전에 이제 그 약간 데이터 위주의 어떤 특별한 야구를 좀 하고 싶어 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메이저리그식 야구인 것이죠. 근데 지금 이제 허문회 감독님은 보면 약간 좀 믿음의 야구, 예, 좀 뭐 케미스트리 이쪽으로 좀 하시고 예전에 이제 우리 다 알고 계셨던 그런 이제 뭐 선배 저 감독님들께서 하시는 그쪽으로 좀 더 많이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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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허문회 감독 질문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마지막으로 5강팀을 꼽는다고 한다면 지금 아니겠는가.